Windows Eleven이 설치된 HP 노트북에서 어두운 디스플레이 해결 방법. 키보드 기능키를 사용하여 디스플레이 밝기를 조정하면 디스플레이의 어두운 부분이 해결될 수 있습니다. 노트북 키보드에서 밝기 증가 기능키를 반복해서 누릅니다. 설정에 따라 먼저 기능키를 길게 누른 다음 밝기 증가 기능키를 눌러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디스플레이가 어두우면 다음 단계를 계속합니다. 윈도우즈에서 디스플레이 밝기 조정. 시작을 선택하고 디스플레이 설정을 입력하고 밝기 수준 변경을 선택하거나 검색 결과에서 디스플레이 설정을 선택합니다. 밝기 슬라이더를 옮겨서 밝기 수준을 높입니다. 그래도 디스플레이가 어두우면 다음 단계를 계속합니다. 윈도우즈 버전에 따라 노트북 배터리의 밝기 설정을 사용자 정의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를 켜고 배터리를 사용하여 에이씨 어댑터를 꽂습니다. 밝기가 자동으로 적절한 수준으로 증가하면 에이씨 어댑터를 분리한 다음 시스템 트레이에 배터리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사용 가능한 경우 원하는 밝기에 도달할 때까지 밝기 버튼을 선택합니다. 이 옵션이 없거나 디스플레이가 여전히 어두우면 다음 단계로 진행합니다. 디스플레이가 어둡게 표시되는 원인은 구버전 바이오스 또는 그래픽 드라이버일 수 있습니다. 윈도우즈에서 HP Support Assistant를 검색하여 엽니다. 노트북을 선택한 다음 업데이트를 확인하고 설치하십시오. HP Support Assistant가 설치되어 있지 않은 경우 윈도우즈 업데이트를 사용하여 업데이트를 확인하고 설치하거나 support 점 에이치피 점 컴 슬래시 drivers로 이동하여 모델 번호를 입력한 다음 노트북용 최신 드라이버를 다운로드합니다. 그래도 디스플레이가 어두우면 다음 단계를 계속합니다. 노트북에서 하드 재설정을 수행합니다. 노트북을 끈 다음 포트 복제기 또는 도킹 스테이션에서 제거합니다. 노트북에서 유에스비 저장 장치, 외장 디스플레이 및 프린터와 같은 모든 주변 장치의 연결을 해제합니다. 연결된 경우 노트북에서 에이씨 어댑터를 뽑습니다. 전원 버튼을 십오 초간 길게 누릅니다.
에이씨 어댑터만 노트북에 다시 연결합니다. 지금은 주변 장치를 다시 연결하지 마십시오. 노트북을 켭니다. 그래도 디스플레이가 어두우면 다음 단계를 계속합니다. 윈도우즈가 로드되기 전에 디스플레이가 어두운 경우 바이오스 확인. 노트북을 끕니다. 노트북을 켠 다음 시작 메뉴가 표시될 때까지 즉시 이에스씨 키를 반복해서 누릅니다. 에프 십을 선택해서 바이오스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바이오스 메뉴에서 화면의 밝기를 확인합니다. 디스플레이가 밝으면 윈도우즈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시스템 복구 수행 또는 윈도우즈 재설치로 문제를 해결합니다. 유튜브에서 재생 목록 탭을 클릭하여 다른 언어로 된 HP 비디오를 찾습니다. 그리고 공식 HP 지원 비디오를 보려면 채널을 검색하십시오.